신용점수 낮으신 분, 기대출 있으신 분들도 걱정만 하지 마시고 상담 전화주세요. 기대출 먼저 갚아드리고 진행 도와드리며 일금융 삼 퍼센트대 추가 대출 최대 일억에서 이억 가능하게 도와드리는 정실장입니다. 지금 보시는 매물은 부천역 초역세권 신축 쓰리룸입니다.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이며 막힘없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대면형 주방에는 냉장고 두 대가 자리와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으며 주방 옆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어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안방은 열한 자이며 중간방에는 시스템장과 책상 침대가 들어가도 충분한 사이즈이며 작은 방은 아홉 자입니다. 밀고 당기고 없는 지상 오 층까지 자주식 일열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 스트레스 없는 신축 현장입니다. 부천역, 재래시장, 대형마트 도보 일 분, 버스 정거장은 바로 내 집 앞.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분이 있어도 걱정 없이 도보 삼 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이며 부족 시 추가 대출 가능하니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상담 주세요. 감사합니다.